제가 그 좀 제목을 좀 자, 자극적으로 좀 뽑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어, 제가 뭘 많이 알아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제 저보다 조금 부족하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영상을 올립니다. 일단은 이 경제 뭐 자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미 내가 마-, 좀 어느 정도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안 되실 거고요. 내가 완전 초보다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 올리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 자산 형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면은, 어, 미국에 있는 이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여기를 좀 아셔야 돼요. 우리가 줄여서 연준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뉴스에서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무슨, 어, 연준에서 금리, 기준금리를 인상을 해서 뭐 앞으로 경기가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얘기를 좀 많이 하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뉴스로 가끔씩 접하실 텐데, 뭐 주식이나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뭐 이렇게 막 떨어지는 거에 대한 이유를 좀 찾아요. 무슨, 어, 러시아의 뭐 경제 제재와 전쟁에 관련된 이-, 이슈를 좀 찾을 때도 있고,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전쟁 이런 거에서 이유를 좀 찾을 때가 있는데, 근본적인 이유는 사실 연준 때문에 그러거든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셋이 고스-, 고스톱을 치는데 제가 얘, 얘가 돈이 아무도 없기에 백만 원을 빌려줬어요. 얘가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돌아가는 판돈이 백만 원으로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 자꾸 누가 잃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좀 돈 조금만 더 빌려달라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제가 이제 오만 원, 십만 원 빌려줘요. 그러면, 어, 일, 애가 자꾸 빌려갈 때마다 이 게임 내에서 돈은 이제 고스톱 머니가 백만 원이었다가 백오만 원, 백십만 원 이런 식으로 커지겠죠. 그러면 이 게임 내에서 그 돈의 가치가 좀 떨어집니다. 왜냐면, 어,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자꾸 중간에서 개입해서 돈을 줘버리기 때문에 어 뭐야, 돈을 잃어도 또 주네? 그리고 좀 돈에 대해서 좀 가치, 가치 없게 생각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보통. 근데 저 입장에서도 돈을 빌려주기만 하고 받지 못하면 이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빌려를 주되 이제는 슬슬 갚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백만 원을 빌려줬지만 지금이 한 백오십만 원쯤 이제 고스톱 판에서 돌고 있으니 최소 그래도 오십만 원 정도는 다시 돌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고스톱에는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게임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게임을 더, 그 게임머니를 더 많이 가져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일정 수준이 지나면 이 양극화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시스템 고스톱이 셋이 치는데 하나가 파산해버리면 이게 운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는 기준 내에서 이 돈을 제가 회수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받는 과정에 이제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방식으로 이제 흡수를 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 게임 내에서 백오십만 원이 돌 때랑 게임 내에서, 어, 한 칠십만 원만 돌 때랑 돈이 회전하는 이 한번 회전할 때 그 금액의 차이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종의 이걸 거래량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좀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에 대해서 좀 공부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아실 수도 있어요. 거래량이 많아질수록 가격은 상승할 때가 가-, 상승을 해요. 물론 거래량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는 건 아니고, 거래량이 많고 그리고 이 그 공급에 비해서 수요가 부족할 때 가격은 상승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 돌던 시장에서, 어, 팔십만 원을 회수해 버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칠십만 원밖에 안 들겠죠? 그 요만큼밖에 없는 돈을 가지고 셋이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지금 상황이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기준으로 대충 말씀드리면 오늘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이일인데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게 비트코인. 비트코인 가격이 뭐 지금 삼천칠백만 원 정도 돼 있고, 어, 이제 주식이라고 하면 이제 국내 주식 코스피가 이천오백, 코스닥이 팔백육십구 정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우존스가 삼만 천삼백구십이, 나스닥이, 어, 만 천삼백사십 정도 되는데, 어, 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꼬꾸라지거든요. 뭐 테슬라 주식이 얼마가 빠졌네, 애플 주식이 얼마 빠졌네 이랬는데, 어, 여기다 이유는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뭐 러시아 전쟁이네, 뭐, 뭐 미중 무역 뭐 갈등이네, 뭐 붙이기 나름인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돈을 흡수하고 있다는 거. 그게 근본적인 이유이거든요. 그래서, 어, 모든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자본주의가 원래 가격이 상승과 하락이 번갈아 가면서 발생을 해요. 그래서 지금 뉴스 보면은 무슨 워렌 버핏이 자산이 얼마가 뭐, 뭐 했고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어, 우리 대공황이라고 부르는 그 기간이 있잖아요. 그 기간 가장 고점에 그 다우 이, 어, 카메라가 왜 이러지?
어, 예. 고점에 이제, 어, 자산을 매입했다 하더라도 삼십 년 뒤면은 플러스가 돼 있었을 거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자본주의는 원래 상승과 하락을 번갈아가면서 우상향하게 되어 있어요. 자산이 원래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돈을 항상 찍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부자인 이유는 장수해서 그렇다. 근데 좀 그 말도 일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오늘 이제 매수를 했는데 다음 주에 가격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그러면은 잘 모릅니다. 그런 거 잘. 근데, 어, 앞으로 오십 년 뒤 어떻게 될 것 같으냐? 그러면 조금 예측이 가능하죠. 십 년 뒤까지도 모를 수 있지만 오십 년 뒤, 백 년 뒤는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자산을 이제 크게 형성하신 분들 보면은 보통은 이제, 음, 나이가 좀 많으시고 뭐 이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연준에서 지금 기준금리에 대한 어떤 그 관점을 좀 다르게 생각하지 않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자산은 떨어질 것이다. 판돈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게 뭐 부동산은 뭐 어떻고, 아, 근데 물론 판돈을 줄인다고 해서 고스톱에서 셋이 다 잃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면, 어, 누군가는 따야죠. 따요. 딴다고 <laughs> 말하는 게 좀 그런데 누군가는 이제 그 자산 상승을 합니다. 왜냐면은, 어, 고스톱이 셋이 질 수가 있나? 게임 룰이? 아니잖아요. 둘이 지고 하나가 이기든, 그리고 조금만 이기든 어쨌든 간에 승자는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이 떨어지고 이제 다 망합니다가 아니라 이 와중에서도 이제 수익을 발생시키거나 이제 부가 늘어나는 사람은 있겠죠. 근데 그게 누구나가 얻어가는 시기는 끝났다. 그래서 지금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무슨 뭐 코스피가 삼만, 뭐, 뭐야, 저기 뭐 삼천을 넘네, 무슨 뭐 그런 얘기 되게 많았는데 삼성전자가 뭐 십만을 넘어가고 앞으로 장밋빛 미래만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좀 힘든 얘기고, 그 제가 이제 학원을 하면은 그 학생들도 주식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이제 거의 끝물이라고 보셔야 돼요. 사실은 초등학생들도 뭐 비트코인 얘기하고 뭐 그러는데요. 뭐 그래서 이렇게 너도 나도 모두가 자산에 관심을 가질 때는 사실은 자산 가격이 고점에 와 있을 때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누군가는 존버라고 해서 끝까지 버티겠다 하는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는 그 예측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큰 어떤 흐름을 봤을 때 지금은 기준금리가 이제 인상되는 시점이고, 어, 시장에서 돌고 있는 판돈 자체의 규모가 파이가, 파이가 줄어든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 워렌 버핏 말대로 어, 물이 빠지면 누가 속옷을 입고 있지 않는지 이제 확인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지금 물이 빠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뭐 각자가 알아서 자기 자산을 이제 음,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얘기 그냥 이제 재미로만 들으시고 더 중요한 내용은 다른 이제 경제 유튜버나 책 같은 걸 보시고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초보이신 분들에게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였어요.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